대불정 능엄신주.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래위 안위제 신진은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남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 가장 높고 미묘하고 뿌리 깊은 부처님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워라. 제가 이제 보고 듣고 얻어받아 지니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게 하여 주옵소서. 개법장지는 옴마라남 마라다 옴마라남 마라다 옴마라남 아라 다나무 대불정 능엄신주 스타타가토 스니삼 시타타 파트라마 파라지탐 프라티용기람 다라니 나마사르바붓다 보디사트베바 나모삽타남 삼약삼붓다 코티남 사스라바카 삼가남 나무로케 아르한타남 나모스로타 판나남 나모스크르타가미남 나모 아나가미남 나무로케 삼약가타남 삼약프라티판나남 나모라트라티아야 나모 바가바테 드르다스라세나 프라라나라자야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아미타바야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약수바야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바이사이 샤구루바이트라 프라바라자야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삼푸스 피타사렌트라라자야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사카무나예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라트나 쿠스마케트라자야 타타가타야 라테 삼약삼뷰타야 나모 바가바테 타타가타 쿠라야 나무 바가바테 파드마 쿠라야 나무 바가바테 바즈라 쿠라야 나무 바가바테 마니 쿠라야 나무 바가바테 카르자 쿠라야 나무 테바르시남 나무시타 비다다라남 나무시타 비다다라시남 사파누그라 사마르타남 나모 브라흐마네 나모 인드라야 나무 바가바테 루드라야 우마파티사헤야야 나무나라야나야 락사미사 헤야야 팜차마 무드라 나마스 크르타야 나무마 카라야 트리프라나라 비드라파나 카라야 아디묵토카 스마사나바시니 마트르가나 나마스 크르타야 에뷰 나마스 크르트바 이맘 바가바타 스타타가 도신삼 스타타 파트람 나마 파라지타 프라튠기람 사르바데바 나마스 크로탐 사르바데 베바푸지탐 사르바데 베스차 파리파리탐 사르바부타그라하 니그라 카림 파라비다 체다나 카림 두남 타남 사트바남 타마캄 투스타남 리바라니 마카라무레트 프라사마나 카림 사르바반다나 무사나 카림 사르바두스타 두스파푸나니 바라님 <clears throat> 차트라시티남 그라사하스라남 비드밤사나 카림 나스타빔 사티남 낙사트라남 프라사다나 카림 나스타남 마하그라남 비드밤사나 카림 사르바사트루니 바라님 구람투스파푸 <clears throat> 나남 차나다님 비사사스트라 아그니 우다카우트라님 아파라지타 우라마 찬남마 디푸탐마 테잠마 스베탐 지바라 마하바라 스리야 판다라바시님 아랴타라 부르고팀 체바잠 바지라 마레티 비스루탐 파드마크맘 <clears throat> 바즈라 지우바참 마라체바 파라지타 바즈라 단디 비사차라 산타바이데아 푸지타 사이미루팜마 스베타랴 타랴 마바라 파라 바즈라 상카라체바 바즈라 쿠마리 구란다리 바즈라 스타차 마비다타타 캄차 나마리카 쿠숨바라 타나체바 바이로차나 쿠다라토스니사 비지름 바마나차 바즈라 카나카 프라바로차나 바즈라 둔디차 스베타차 카마락사 사시프라바이 테테 무드라가나 사르베락삼 크로반툼마샤샤 옴 리시가나 프라사스타 타타가토스니사 훔브룸 잠바나 훔브룸 스탐바나 훔브룸 부아나 훔브룸 마타나 훔브룸 파라비 파라비디아 삼닥사나카라 훔브룸 사르바두스타남 스탐바나카라 훔브룸 사르바약사 락사사크라남 비드밤사나카라 훔브룸 차투라시티남 그라사하스라남 비사나 비나사나카라 훔브룸 아스타빔 사티남 낙사트라남 프라사타나카라 훔브룸 아스타남 마그라남 비드밤사나카라 락사락사맘 바가밤 스타다가토스니 사마 프라튠기레마 사라스라부제 사스라 시르사이 고티사타 사스라네트레 아뱀다 지바리 타나타나까마 바지로다라 트르부바나 만다라 옴 스바스티르바바투 마마 라자바야 조라바야 아그니바야 우다카바야 비사바야 사트다 사스트라바야 파라차크라바야 드르빅사바야 사니바야 아카라무리트바야 다라니 부미 캄파바야 우루카파타바야 라자단다바야 나가바야 비드바야 수프라니바야 약사그라 락사사그라 프레타그라 피사차그라 부타그라 군반다그라 부타나그라 가타 부타나그라 스칸다그라 아파 스마라그라 운마다그라 차야그라 레바티그라 우자하리냐 가르바리냐 자타리냐 지비타리냐 로디라리냐 바사리냐 맘사리냐 메다하리냐 마자하리냐 반타리냐 수차리냐 치차하리냐 대삼사르베삼사르바 그라하남 비담 친다야미 키라야미 파리브라자카 그렇담 비담 친다야미 키라야미 다카다키니 그렇담 비담 친다야미 키라야미 마 파수파티 루드라 그렇담 비담 친다야미 키라야미 타트바가로 다사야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마 가라마 들어가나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가파리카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자카라카 마도카라 사르바르타 사다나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자트로바기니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부름기리 티카 난디 케스바라 가나파티 사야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라그나스라마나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아란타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비타라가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바지라파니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브라흐마 그렇담 루드라 그렇담 나라야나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바지라파니 구야카 디파티 그렇담 비담 진다야미 키라야미 락사락사맘 바가밤 시타타 파트라 나모스투테 아시타 나라르카 프라바스 타 피카 시타타 파트레 지바라 지바라 다카 다카 비다카 비다카 다라다라 비다라 비다라 친다 친다 빈다 빈다 훔 파트 파트 스바하 헤 파트 아모가야 파트 아프라티 하타야 파트 바라 프라다야 파타 아수라 비드라 바카야 파트 사르바데베바 파트 사르바 나게바 파트 사르바 약세바 파트 사르바 락사세바 파트 사르바 가루데바 파트 사르바 간다르베바 파트 사르바 아수레바 파트 <clears throat> 사르바 킨다레바 파트 사르바 마우라게바 파트 사르바 부타바 파트 사르바 피사체바 파트 사르바 군반데바 파트 사르바 부타네바 파트 사르바 카타부타네바 파트 사르바 두루람기테바 파트 사르바 두스프렉시테바 파트 사르바 지바레바 파트 사르바 아파스마레바 파트 사르바 스마라네바 파트 사르바 티르티케바 파트 사르바 움맘데바 파트 사르바 비디아차레바 파트 자야카라 마두카라 사르바르타 사다게벼 비디아차레바 파트 자트라바기니바 파트 바지라 쿠마리 쿠란다리 비다라 제바 파트 마프라튠기레바 파트 바지라 상카라야 프라퉁기라 라자야 파트 마카라야 마트르가나 나마스크르타야 파트 인드라야 파트 브라흐마니의 파트 루드라야 파트 비스나비의 파트 비스네비의 파트 브라흐마의 파트 아그니의 파트 마카리의 파트 로드리의 파트 카라단디의 파트 아인드리의 파트 마트리의 파트 차문디에 파트 카라라트리에 파트 카파리에 파트 아디묵도카 스마사나 파시니에 파트 에케치타 사트바마마 두타치타 파파치타 도라치타 비드바이사치타 우마이트라치타 우트파다얀티 키라얀티 만트라얀티 자판티 주환티 우자하라 가르바하라 루디라하라 맘사라 메다라 마자라 바사라 자타라 지비타하라 마라하라 바라하라 간다라 푸스파하라 파라하라 사샤하라 파파치타 두타치타 데바그라하 나가그라 약사그라 락사사그라 아수라그라 가루나그라 킨다라그라 마오라가그라 프레타그라 비사차그라 부타그라 부타나그라 가타 부타나그라 쿰반다그라 스칸다그라 움마다그라 자야그라 파스마라그라 다카다키니그라 레바티그라 자미카그라 사쿠니그라 난디카그라 람비카그라 간타파니그라 지바라에 카이카 드바이 디야카 드레 디야카 차투르타카 니야지바라 비사마지바라 바티카 파이티카 스메 스레스미카 산티파티카 사르바지바라 시로르티 아르다바 데바카 아로차카 악시로감 무카로감 흐르드로감 카르나수람 단다수람 흐르다야수람 마르마수람 파라스라 수람 프르스타수람 우다라수람 가티수람 파스티수람 우루수람 잠가수람 하스타수람 파다수람 사라방가 프라튠가수람 부타베타니 다카다키니 지바라다루라 칸듀키티 바로타바이 사라파로 하링가 소사트라사가라 비사이와그니 우다카 마라베라 바칸타라 아카라무르티우트라이무카트라 이라타카 브루스치카 사르파나 쿠라시미아 바그라릭샤 타라릭샤 사마라시비베 대삼사르삼시타타파트라마 바지로 스니삼마 프라튠기람 야바드바다사요자나 반타레나 타마 반담 카르미 디사반담 카르미 바다비대반담 카르미 대주반담 카르미 하스타반담 카르미 바다반담 카르미 사르방가 프로틴가 반담 카르미 타다타 옴마나레 아나레 비싸다 비싸다 반다 반다 반다니 반다니 바이라바지라 파니파트 훔브름파트 스바하 나무스타타가타야 수가야 아랴한테 삼약 삼뷰타야 시담뜨반트라파다 스바하 다다타 옴 아나레 아나레 비싸다 비싸다 반다 반다 반다니 반다니 바이라바지라 파니파트 훔브름파트 스바하 나모스타타가타야 수가타 야라테 삼약 삼뷰타야 시담트 반드라파다 스바하 다다타 옴마나레 아나레 비싸다 비싸다 반다 반다 반다니 반다니 바이라 바즈라 파니파트 훔부름파트 스바하 나모스타타가타야 수가타야 라테 삼약 삼뷰타야 시담트 반트라파다 스바하 옴 아비람 감 스바하.
옴 마비라 훔 감스바 옴 마비라 훔 감스바. 회양계 상례연전 정정중 풍송능엄 비밀주 회양삼보 중용천 수호가람재성중 삼도팔란 그리고 사은삼류진첨은 국계안녕병역소 풍조우순 민안락 대중훈수 희승진 십지돈초문안사 삼문청정빌 절비우 단신귀의 증복해 시방삼세 일체불 체존보살마살 마반야 바라밀. 맑고도 깨끗한 우리 대중들 능엄회상 비밀주를 높이 외우고 삼보님과 용의 무리 여러 천신과 가람수호 성중들께 외양하오니 사막도와 반란고를 다 벗어나고 사은 삼류 빠짐없이 은혜 입으이며 온 나라가 평안하여 싸움이 없고 바람과 비 순조로워 백성 즐기며 대중들의 닦는 도움 날로 나가 십지마저 뛰어넘어 어려움 없고 삼문경계 청정하여 근심 끊어져 심신단월 귀의하여 복해 받으세. 시방세계 삼세의 모든 부처님 높으시고 거룩하온 여러 보살님 큰 지혜로 전덕에 건너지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무수한 전생으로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알게 모르게 지어온 온갖 업장이 녹아지게 하옵소서. 삼재팔난 관재구설 사백사병 등의 모든 재난은 눈처럼 녹아지고 갖가지의 복덕과 길사와 성취는 구름처럼 일어나게 하옵소서. 진흙에서 연꽃이 피면서도 흙탕물에 물들지 않고 항상 청정하듯이 속세간에 살면서도 어느 때 어느 곳을 막론하고 부처님께서 내려주신 오계 십선계의 기본 계율을 지키며 평화와 지혜를 얻는 선정을 닦아 무시선 무처선의 생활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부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함에 있어서 법당의 부처님뿐만이 아니라 불성을 가진 모든 이들을 본래의 부처님 또는 미래의 부처님으로 대하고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불자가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무수히 많은 장애와 회의와 시험과 좌절이 있더라도 그 모든 것을 능히 극복할 수 있게 하옵소서. 무수한 재발심으로 무량수 무량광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중생이 끝이 없고 번뇌가 끝없기에 법문을 배우고 불도를 이루려는 저희 소원도 끝이 없습니다. 지혜의 완성으로 필경의 대해탈을 이루게 될 때까지 불퇴전의 섭수와 가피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세생생 저희 이름이 들리고 저희 모습이 나타나는 곳마다 메아리가 소리를 따르고 그림자가 형상을 따르듯이 참 생명의 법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광명진언 옴마무카바이로자나 마무드라마이 바드마츠바라 프라바르타야음 옴마무카바이로자나 마무드라마니 파드마츠바라 프라바르타야음 옴마무카바이로자나 마무드라마니 파드마츠바라 프라바르타야음 옴마무카바이로자나 마무드라마이 파드마 츠바라 프라바르타야음 옴마무카바이로자나 마무드라 마니 바드마 쯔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옴 나무카 바이로자나 마무드라 마니 바드마 쯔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옴 마무카 바이로자나 마무드라 마니 바드마 쯔바라 프라바이 파르타야 훔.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 무량수 개공 성불도.